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앞서 소개받은 네, 설레여행의 김상수 대표라고 합니다. 영상이 저만 누워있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팀원들이랑 세계 이십여 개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는 어, 설레여행이라는 앱을 운영을 하면서 또 반은 서울에서 반은 제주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의 지난 일 년간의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들려드리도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원래 그 개발자 출신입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에 모바일 광고 플랫폼을, 제가 이제 첫 번째 창업한 회사가 모바일 광고 플랫폼입니다. 열심히 오 년 정도 운영을 했고, 이제 삼십 대가 됐고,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제 회사 꼭대기에서 혼자 생각을 하다가, 아, 내 왜 사나? 도대체 무엇에 재미를 느끼나? 왜 돈을 버나? 이런 회의감이 갑자기 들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초입니다. 그 시기에, 어, 페이스북에서 도유진이라는 분이 쓰신 그 블로그 글을 보게 됩니다. 어, 발리에 우붓이라는 도시가 있고 거기에 후붓이라는 coworking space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전 세계 각지의 디지털 노마드들이 모여서 일을 한다. 제가 사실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저는 노마드가 유목민인 거를 그날 알았습니다. 작년 저 삼월 십사일 날 네, 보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아, 떠나야 되겠다. 뭔가 일을 하면서도 조금 더 이렇게 재밌게 여행할 수 있겠다. 여행을 하면서도 조금 더 생산적인 일을 하면서 다닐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과감하게 갖고 있던 제 회사 지분을 전량을 다 매각을 해버렸습니다. 작년 삼월에. 그리고, 어, 백수였던 동생들을 이제 몇 명을 꼬셨습니다. 남자 삼십 대 백수 세 명이서 계획을 열심히 짭니다. 어, 우리가 서울에서 있을 때 체재비가 어느 정도 들 것 같고, 외국을 가면 뭐 어떤 어떤 장점이 있을 것 같고, 결론적으로 떠나, 떠나자, 재밌을 것 같다. 어, 굉장히 설레었습니다. 저희 팀원 중에 디자인을 전공한 친구가 한 명이 있는데 그 친구가 장난으로 티셔츠에 직장을 관뒀다라는 문구를 다림질해서 새겨 넣었습니다. 지금은 저희 회사를 이제 설레여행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티셔츠 때문에 한동안 이제 저 회사가 직장을 관뒀다가 이제 회사 이름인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오늘 이제 티셔츠 얘기가 많이 나올 텐데 작년 사월에 만든 영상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아무 계획도 없이 발리를 딱 일주일 경험한 상태에서 만든 영상이니까 좀 퀄리티도 안 좋고 하지만 당시에 어떤 설레임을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서툰 자전거를 타고 떠나는 여행, 어깨엔 기타를 메고 페달을 구른다. 목적지 없이 아무 계획도 없이 파스텔한 하늘에 바람을 따라간다.
좋아. 좋아.
얄리샬리 숄랑한 기분은 뭘까? 얄리샬리 숄랑한 이 맘은 뭘까? 카메라를 들어봐. 지금 나의 모습을, 지금 이 순간을 셔터를 눌러봐.
야, 뛰어!
오늘의 여행은 모두 다 담아봐. 해를 등지고 나무 그늘에 앉아 기타를 꺼내서 흥얼거리네. 얄리샬리 숄랑한 기분은 뭘까? 얄리샬리 숄랑한 이 맘은 뭘까? 카메라를 들어봐. 지금 나의 모습을, 지금 이 순간을 셔터를 눌러봐. 오늘의 여행은 모두 다 담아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가겠지, 돌아가겠지.
하나, 둘, 셋.
지금 이 순간만을 잊고 새로운 추억을 향해 가자. 카메라를 들어봐. 지금 나의 모습을, 지금 이 순간을 셔터를 눌러봐. 오늘의 여행은 모두 다 카메라를 들어봐. 지금 나의 모습을, 지금 이 순간을 셔터를 눌러봐. 오늘의 여행은 모두 다 담아봐.
네, 어떠셨나요? 네, 딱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실은 영상에 욕설이랑 비속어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원래. 근데 왜냐면 저희가 작년 사월에 저러고 다닐 때만 해도 제가 이런 강연에서 이거를 틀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심한 교육적으로 좋지 않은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네, 어떻게 이런 날이 왔습니다. 보통 디지털 노마드를 검색을 해보시면 생각하는 이미지가 환상적인 해변에서 노트북 배에 놓고 이렇게 일하는 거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저도 그렇게 실제로 생각을 했고, 오늘 굉장히 슬프고 우울한 내용도 굉장히 많은데 디지털 노마드의 애환이 많은데 일단은 흔히 생각하시는 그 환상적인 모습 먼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섬에서 일을 하다가 카약을 타기도 하고요. 저희 팀원들입니다. 네. 이렇게 수영장에서, 방콕인데요. 수영장에서 뭐 노트북 하기도 하고요. 음. 공항 이제 떠날 때마다 공항마다 이제 친구들이랑 인증샷 찍잖아요. 인증샷 찍어서 네, 올리기도 하고, 어, 라오스 루앙프라방의 그 꽝시폭포 같은 데 가서 이제 다이빙도 하고요. 음. 뭐 이렇게 작은 마을버스 같은 비행기도 타보기도 하고, 음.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곳인데 길리라는 곳에서 이제 일하다가 맥주 마시고 선탠하고, 네, 이런 날도 있었고요. 음. 치앙마이라는 곳에서 빠이까지 오토바이로 이제 세 시간 정도 드라이브를 하다가 경치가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이런 날도 있었고, 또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여행 가서 고프로로 셀카 동영상 찍어가지고 앞 강의에도 나왔지만 페이스북 라이브로 중계하고 직장 다니는 친구들 약 올리고, 네, 그런 거 했었습니다. 네, 해변에서 아무도 없으니까 옷차림도 신경 쓸 필요 없고 저희끼리 옷 벗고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네, 이런 날도 있었고요. 네, 이게 포스터에 이 이미지가 들어갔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누워서 해변에서 이렇게 뭐 낙서를 하기도 하고. 자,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제 여행기를 들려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제주만 해도 서울 사람이 제주를 이박 삼일 여행 오는 거, 관광 오는 거, 제주 한 달 살이를 하러 오는 거, 일 년 동안 제주에서 이제 살아보려고 준비를 해서 오는 게 전혀 다른 개념이지 않습니까? 발리를 신혼여행으로 가면 일주일 동안 그 쓸 수 있는 비용이 있을 테고, 저희처럼 돌아다니는 또 노마드들의 생활은 전혀 다릅니다. 네, 이제부터는 다 고통스러운 얘기입니다. 네, 교통 문제, 네, 지하철이나 버스가 없는 곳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특정 도시를 이동을 하면 제일 먼저 이제 스쿠터를 빌립니다. 네, 발품 팔기 너무 힘들기도 하고, 뭐 주로 동남아 쪽에 가면 이렇게 트럭같이 생긴 그, 네, 탈 것을 이제 이용하기도 하죠. 제주 같은 경우에는 콜택시가 있어서 아주 편한데, 네, 그렇지 않기 때문에 네, 숙소 문제. 저희가 그 우붓이라는 곳에서 오토바이를 빌려서 시골길로 이십 분 정도를 달리면, 어, 있는 곳에 저희 그 숙소 주인 아주머니입니다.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살았었는데 방 있고 주방 있고 풀장 있고 남자 셋이 쓰는데 두 달에 칠십만 원짜리 월세가 있습니다. 네. 이분은 영어를 전혀 못하십니다. 네. 에어비앤비가 뭔지를 모르세요. 그러니까 당연히 에어비앤비에는 이런 방이 없습니다. 네. 온 세상이 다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고 모바일로 막 on-demand로 모든 거를 막 다 뭐 정보를 얻고 필요한 거를 다 이제 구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런 곳에 있는 정보는 대부분 관광 정보입니다. 네. 여행이랑 관광이 아니라 노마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제 로컬로 들어가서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 오랫동안 체재할 필요가 있는데 그런 정보를 사실상 한국에서 한국 사람이 한국말로 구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 라오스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삼 기가짜리 프로그램을 다운받는데 육 일이 걸렸습니다. 네, 제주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네. 먹는 것도 참 힘듭니다. 이거 베트남 사진인데 뭐 가끔 이렇게 먹으면 추억인데 몇 달 동안 이렇게 어떻게 먹고 살겠습니까, 사람이. 네, 어렵습니다. 저희가 한 한 달 정도 매일매일 가서 먹었던 나시고랭 그 볶음밥을 파는 가게인데요. 일 인분에 칠백 원, 팔백 원 정도 됩니다. 말이 안 통합니다. 그 알바하는 친구들이랑. 지금 이제 페이스북 친구도 됐고 연락을 하고 지내는데, 어, 물론 큰 길가로 나가면 주, 주요 그 관광 거점에는 전 세계 좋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레스토랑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네, 그런 걸 맨날 먹을 수도 없고 매일 요리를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네, 이런 식당들을 찾기가, 네, 절대 인터넷에서 찾아서, 네, 나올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네. 아, 오늘 근데 좀 학생들이 <laughs> 계셔가지고 교육상 안 좋은 자료긴 한데 아마 장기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어, 제가 스쿠터를 타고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소주랑 고추장이랑 김치를 한 번에 살 수 있는 가게를 찾아서 굉장히 밝게 웃고 있는 사진입니다. 네.
싸진 않았어요. 네, 그렇지만 네, 몇 달에 한 번 정도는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죠? 저희 술이나 저희 음식이. 어, 도난 문제도 좀 생길 수 있는데 저희는 세 명짜리 팀인데 도미토리를 갈 경우에는 꼭 그 네 명짜리를 빌립니다. 저희끼리라도 이제 같이 쓰고 싶어서 뭐 제주에는 그럴 일이 없겠지만 네, 종종 생기곤 합니다. 제가 자고 있는 <laughs> 모습인데요. 어, 이제 교통비도 아끼고 숙박비도 아끼겠다고 이렇게 버스를 뭐 스물여덟 시간 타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잠을 자야 될 때가 있습니다. 국경을 매, 매번 비행기를 타고 국경을 넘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서 버스 타고 잠깐 내려서 걸어서 국경을 넘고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못생기게 나왔네요, 사진이. <laughs> 네. 이것도 장기 여행객들이 별로 안 겪는 일인데 장기 여행을 하다 보면 가게 되는 곳이 뭐 극장, 심심하니까 미용실, 시장, 뭐 교회 이런 데 갈 일이 있는데 말이 안 통합니다. 머리를 자르는데 굉장히 불안합니다. <laughs> 어, 결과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네, 도박입니다. 네. 날씨 문제. 작년에 가, 여름에 출국을 해가지고 십이월 중순에 들어왔는데 반바지를 입고 들어왔습니다. 네. 날씨 문제 생길 수 있죠. 뭐 그 밖에도 뭐 환전 문제, 뭐 비자 문제, 뭐 등등등등 많이 있을 수 있고, 이제부터는 이제 좀 정서적인 면인데 이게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디지털 노마드 생활의 어려운 점. 다른 건 뭐 재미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저희한테 사연이 있는 사진인데 어, 하노이입니다. 삼십 대 결혼 적령기 남성 세 명이 여행을 다니다가 한 팀원이 여자친구한테 차입니다. 며칠 있다가 또 한 팀원이 여자친구한테 차입니다. 며칠 있다가 제가 여자친구한테 차입니다. 네, 그 표정입니다. 네. 다음은 오늘도 표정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애들이. 네. 한 팀원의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못 가는 상황이 돼서 어쩔 수 없이 못 가기도 했고, 경조사 같은 거는 뭐 일 년 동안 친구들, 지인들 뭐 한 번도 가지 못했고, 어, 어려운 점이 제 생각에는 이거 같습니다. 외국에 돌아다니, 노마드로서 돌아다니다 보면 coworking space 같은 데서 동양인은 왜 없냐, 왜 니네 같은 애들은 왜 이렇게 없냐, 다 서양 사람들밖에 없고. 제 생각에는 아직도 암묵적으로 한국 사회에서는 군대 갔다 와서 취업 준비해서 직장 다니고 뭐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하는 그 일련의 활동을 하지 않으면 암묵적으로 불효자식, 어, 뭐 하고 있나 하는 압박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중일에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얘기일 수 있을 것 같고, 제주의 디지털 노마드가 늘어난다면 제 생각에는 한중일에 있는 노마드들이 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정서적인 어려움이 실제로는 굉장히 힘듭니다.
한강에서 찍은 연출 사진입니다. 제가 한강에서 누워있고 이렇게 노트북 하는 사진, 네, 연출 사진입니다. 이렇게 누워서 일이 되겠습니까? 네, 일이 안 됩니다. 어, 들뜨고 하다 보면 일이 안 되죠. 네, 그러면 또 너무 관광만 하다 보면 일을 못하고, 너무 일만 하다 보면 아, 내가 여기까지 와서 이걸 왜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 때가 많습니다. 정서적으로 이제 어려운 점이라기보다 어떤 그 모드의 전환, 오늘은 여행하는 날, 오늘은 뭐 일하는 날, 네, 그거를 저희끼리도 얘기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네, 한국에 계신 부모님은 어, 놀러 갔구나 우리 아들이, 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때가 많고 어렵습니다. 네. 서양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노마드 생활이 가능한 뭐, 어, 본사에서 파견한 해외 주재원, 번역하는 친구, 기획자, 개발자, 디자이너, 아티스트, 작가 이런 친구들이 많았는데, 친구들은 일을 굉장히 몰아서 보통 사람들보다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뭐 이 주 정도 서핑만 한다든지 뭐 보통 이렇게 생활을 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한국인 특유의 근성으로, 이게 아까 영상에 잠깐 나왔던 후붓이라는 coworking space인데요. 저희가 매일매일 매일 끝까지 남아서 가장 마지막으로 퇴근하고, 네, 저희는 그냥 잠을 줄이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낮에 일하고 밤에 놀거나 뭐 거꾸로 하거나 체력적으로, 예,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어, 몇 장 안 되는 이제 저희가 유흥을 하는 사진인데요. 이거 방콕 카오산 로드인 것 같습니다. 가끔 이렇게 놀 때도 있긴 있죠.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정말 열심히 일해야 어, 정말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그럴 시간과 예산과 네, 이런 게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직장을 관뒀다 티셔츠를 입고 어, 우리은행 이수역 지점에서 연대보증을 쓰면서 지금 기업 대출을 받고 있는 네, 가슴 아픈 사진입니다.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laughs> 자, 이제부터는 어, 저희가 여행을 뭐 다니면서 좋았던 점, 안 좋은 점에, 안 좋았던 점, 어려웠던 점에 이어서 저희가 일 년 동안 만난 친구들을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 여름에 잠깐 한국에 왔는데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갑자기 인터뷰를 하고 났더니 한국 최초의 디지털 노마드 스타트업이 됐어요. 저희가 대책 없이 갔다가 왔는데 이 시기부터 팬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저희는 저희가 콘텐츠가 될 거라는 생각을 아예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찍어놓은 사진도 별로 없고 영상도 대충대충 그냥 저희끼리 개인 소장용으로 만들었었고, 근데 그걸 구독하는 친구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입소문이 나고, 작년 가을입니다. 한국에서 디지털 노마드 생활에 대한 동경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열다섯 명 정도가 저희가 그 당시에 이제 태국에 머무르고 있었는데, 네, 태국에 놀러 왔습니다. 이때쯤부터는 무서운 게 직장을 관뒀다 티셔츠를 후원하겠다는 기업들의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리고 네, 여기 저희 팬이 오셨는데, 네, 뭐 이런, 네, 그 당시 티셔츠 입고 같이 여행을 다니고, 네, 친구들 죄송합니다. 네. 그런 일박 이일 동안 같이 여행을 하고, 네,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너무 이상한 게 갑자기 해외 장기 여행, 디지털 노마드 생활, 어떤 직장 관두고 여행을 떠났어요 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이게 필수 아이템으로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하더니 전 세계 각지에서 이제 인증샷이 오기 시작합니다. 네, 정말 이상한 애들이에요. 아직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는 친구들이. 네, 친구들이 많은 홍보를 해줬고 현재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서비스의 헤비 유저로서, 베타 테스터로서 네, 정말 많은 큰 힘을 줬습니다. 어, 요즘에는 티셔츠를 이제 한정판으로 계절별로 찍어서 이 티셔츠를 모으는 친구들이 생겨나기 <laughs> 시작했어요. 이제 네. 한 한정판마다 이삼백 장 정도씩이 나가고 저희가 수익금을 모아서 뭐 라오스든 국내에 있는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제 기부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이제 제주에서 보내주신 설레여행 티셔츠 사진입니다. 저희가 작년 십이월에 아까 그 공항에 추운 차림으로 딱 태국에서 돌아왔는데 올해 일월 구일 이제 제 생일인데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페이스북으로 직장을 관뒀다를 구독하던 친구들 오십 명이 모였습니다. 다 같이 티셔츠를 입고 사진을 찍고 술을 먹고 나름의 그 애환을 공유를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커져서 어 최근 뭐 단양 패러글라이딩 사진인데요. 지역, 지역별로 아니면 해외에서도 뭐 단양에 오늘 패러글라이딩 하러 가자, 제천에 번지점프를 하러 가자, 양양에 서핑을 하러 가자, 내지는 뭐 외, 외국에 계신 분들 중에 전혀 정말 특이한 곳, 저 이집트 어디에 있는데요, 혹시 같이 하실 분, 네, 이런 친구들 사진이 이제 올라올 정도로 성장을 했습니다. 최근 유월에 있었던 사진입니다. 네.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합시다. 백오십 명이 왔어요. 네. 직장을 관뒀다 티셔츠, 무슨 설레여행 티셔츠, 배지, 스티커, 뭐 아이템 이런 분, 것들을 팬들이 이제 직접 자체 제작을 하기 시작했고 자기들끼리 판매를 하고 기부를 하고 합니다. 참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저희 회사가 이렇게 팬이 많아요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어, 이분들이 할 일이 없는 친구들이 아닙니다. 여기 지금 와 계신 뭐 이런 사진작가를 하는 친구도 있지만 친구들이 이제 속된 말로 먹고 살 자신이 있으니까 장기 체재를 뭐 해, 외국을 갔다 와도 다시 잡을 구한다거나 아니면 외국을 다니면서도 충분히 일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니는 건데 또 저희 같은 어려움이 있죠. 남들은 좀 많이 놀러 다니네, 결혼은 안 하니, 뭐 이런 저희의 아픔, 네, 그런 거를 저희끼리 이제 고민하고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해봤거나 동경하거나 어, 이제 시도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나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네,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 이야기를 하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매달 제주를 옵니다. 제주 비행기 표를 미리미리 다 이제 끊어놓고 바쁘면 못 오지만 뭐 오더라도 저는 주로 이제 평일에 오니까 굉장히 저렴합니다. 술 한잔 할 수 있는 비용이면 서울에서 제주에 와서 일할 수 있습니다. 와서 어, 느끼는 제 제일 큰 장점은 진짜 예쁘죠. 일단 외국에 나간 것 같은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설레기도 하고 말도 잘 통하고. 네. 애월에 있는 이제 제가 주로 이용하는 에어비앤비, 네, 영어 교사 하시는 노 부부가 방이 하나 남아요. 네. 거기에 이제 제가 머무를 때가 많이 있는데 일주일 숙박비를 십만 원 받으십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종종 이용하고 있고, 저는 렌트카보다는 칠백일 번, 칠백이 번 버스 타거나 뭐 스쿠터 타거나 하고, 예쁜 카페, 뭐 제주 예쁜 카페 치면 나오는 곳들, 뭐 대표적인 곳들 있잖아요. 거기 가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가서 저도 딱 예쁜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업로드하고, 저는 이제 다른 데 가서 업무를 조용히 이제 뭐 하고, 네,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저녁 아홉 시 사진입니다. 요 앞에 있는 스타벅스 신제주점에 제가 어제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네, 스타벅스 신제주점에 뭐 한국 분들도 있고 외국 분들도 있고, 네, 디지털 노마드들이죠, 그분들. 네, 컴퓨터를 놓고 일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제주에 더 많은 디지털 노마드들이 올까? 어떻게 하면 더 장기간 머무를 수 있을까? 저도 사실 제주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찾아봤습니다. 노마드 리스트라고 전 세계 디지털 노마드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조건별로 이 도시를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노마드들끼리 이제 정보를 공유를 합니다. 제주는 현재 순위 백십구 등입니다. 네, 아주 안 좋은 등수입니다. 보시면은 녹색은 다 좋은 건데 인터넷 환경 뭐 다 좋죠. 이런 거 대부분은 다 좋습니다. 어, 한 가지가 이제 저 빨간 게 가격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가격이 실제로 어디를 가든 관광지는 다 비쌉니다. 그게 당연합니다. 근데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하는 사람이 현재 아직 없기도 하고, 디지털 노마드들을 위한 정보가 없기도 하고, 조금 아주 뭐 관광 거점은 아니더라도 조금 스쿠터 타고 오 분 십 분 들어가는 곳이라도 괜찮은 밥집, 괜찮은 카페, 인터넷 잘 되고 뭐 일해도 눈치 안 보이는데, 이런 거를 외국, 뭐 저도 찾기 힘든데 뭐 외국 친구들이 찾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빚어진 어떤 오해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표선 해비치에서 저희 설레여행 팬분들이랑 찍은 사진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 주 주말에 제주에서 행사를 합니다. 한 게스트하우스를 빌려서 저희끼리 이제 같이 노는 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목표하는, 어, 지금 그림은 어, 괜찮은 게스트하우스 겸 카페 겸 뭐 coworking space를 저희가 준비를 해서 제주에 열고, 그래서 제가 제주에 이제 매달 오는 이유가 그거 때문이기도 하고, 저희 팬들, 저희 고객들, 그리고 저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회사들을 모아서 멤버십 이제 운영을 하고, 네, 중요한 것은 어, 임대료가 얼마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비슷한 정서를 가진 친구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컨텐츠. 네, 예를 들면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했던 것과 똑같이 서울 사람이 제주에 정착해가는 과정을 컨텐츠로 만들어서 그걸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면서 네, 이렇게 일하는 걸 꿈꾸고 있습니다. 어, 이상 이제 지난 일 년간의 저의 디지털 노마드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개인적으로 소망하는 것은 제주가 앞으로 어떤 한중일의 아니면 어떤 동양과 서양의 어, 디지털 노마드들의 어떤 메카가 되기를 바라고, 어, 저 또한 그런 환경에서 계속 이런 생활을, 저도 불안하거든요. <laughs> 계속 이어나갈 수 있기를 네, 바랍니다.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